유하 김우현입니다. 방금 자다 일어났고요. 머리를 자르러 4시까지 가야 되는데 현재 시각이 이제 3시 20분이에요. 준비를 안 하는 이유는 귀찮네요. 그래도 이제 동영상 킨 김에 준비하러 가볼까요? Let's go! 면도하러 온 저입니다. 그래도 뭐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 보는데 면도는 해야겠죠? 거울샷 한번 보여드리면 됐다. 집이 시골이라서 화장실 구조가 그렇게 막 좋진 않아요. 그래도 뭐 시골만의 무드가 있죠 이제. 그러면 면도를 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다, 머리도 감고 오겠습니다. 아, 세수, 그냥 다 하고 오겠습니다. 네. 네, 다 씻었습니다. 머리가 상당히 길죠 지금. 이 뒷머리도 지금 되게 길어요. 앞머리 내리면 와, 미치겠죠. 네, 일단 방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슝 슝. 네, 안녕하세요. 머리를 말려야 되는데 저희 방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예, 또 시골만의 좀 소박한 감성이 있는 그런 방입니다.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. 더러워서 보여주기 싫어졌어요. 네. 그냥 머리 말리겠습니다. 머리 말리고 머리에 바르는 게 있는데 이게 여기 있다. 뭐 다 말리고 바르는 트리트먼트래요. 안 귀찮고 괜찮은 것 같아서 하나 샀고, 또 이제 피부에 바르는 건 무조건 이 두 개. 이 로션 하나, 이 DRG 선크림 하나. 왜냐면 저 스킨은 예전에 발라봤는데 스킨 바르면 막 피부에 뭐가 나더라고요. 지금도 보시다시피 피부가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. 할 말 없네. 예, 뭐 머리 말리고 오겠습니다. 예. 짠.
오늘의 코디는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입고 나갈 거고요. 그리고 아까 찍은 영상들 보니까 발음이 되게 뭉개져 있더라고요. 아, 유튜브 이거 어렵다. 좀 이제 또박또박 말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 어쨌든 이제 머리 자르러 갈 건데요. 근데 어떻게 자를지 잘 모르겠어요, 사실. 이 선글라스는 안 쓰고 갈 거고요. 어떻게 잘라야 되지? 그냥 뭐 가서 잘라지는 대로. 네, 나갈게요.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주변 보이시나요? 되게 시골이죠? 그래도 이런 시골 사는 그 무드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차 타고 갈 거예요. 차 타고 차량 운전 브이로그? 나쁘지 않은데? 라고 하기엔 제가 내비게이션을 못 보네요. 그러면 내려서 또 보도록 하죠. 네. 내려서 봐요. Hi. 이제 내려서 이제 미용실 가는 길인데요. 동해시 풍경 한번 보실래요? 사람도 없고 뭐 차도 없고 그냥 뭐 유령 도시입니다.
까꿍.
저도 올해 다시 서울 올라가긴 하는데 언제 갈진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미용실 어디더라? 일단 미용실 위치를 까먹기 때문에 카카오맵을 한번 좀 쳐보겠습니다. 네, 위치를 찾았고요. 아, 처음 미용실 들어가기 전에 막 떨리나요? 그 원장님과의 막 어색한 그 분위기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약하셨나요?
네, 4시 예약했어요.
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김우현이요. 짜잔. 머리 다 잘랐습니다. 가벼워졌죠? 앞머리는 이렇게 시스루뱅 넣고 다닐 거고 뒷머리는 길러서 조금 울프컷 느낌으로 갈 거예요. 네, 만족스럽게 잘라진 것 같은데 조금 급식된 것 같은 느낌이 있네요. 이제 뭐하지? 아, 이제 올리브영 가서 빗만 사고 집으로 가줄게요. 네.
네, 가다 보니까 머리가 다 날렸네요 벌써. 씨발. 이 머리 헤어스프레이 뿌려도 전 고정이 잘 안 되던데 이 뿌리는 법이 따로 있나? 아이씨. 네, 일단 올리브영 한번 가보겠습니다. 다시. 네, 안녕하세요. 올리브영 앞에까지 이제 주차를 했는데, 근데 원래 미용실에서도 그 유튜버들 보면 그 있잖아요. 이제 머리 자르는 거 딱 들고 찍고 저도 하려고 했는데, 네, 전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. 그거 좀 부끄럽다고 해야 되나? 그 미용사 쌤과의 그 어색한 그 분위기. 뭔가 서로 말은 하는데 그 다음 이어지지 않아 어색한. 저는 저한테 그냥 아무도 말 안 걸었으면 좋겠네요. 혼자가 되고 싶다. 어쨌든 올리브영 가서 이제 롤빗 사고 뭐 집 가고 해야죠. 이렇게 제 휴일의 반이 지금 날라갔는데 인생 부질없네요. 네, 일단 내려보도록 할게요. 올리브영 가서 롤빗만 사고 오겠습니다. 뭘 사야 돼? 아, 진짜 어렵네요 이런 건. 짠! 결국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이 에어 스타일링 브러쉬 요거 샀습니다. 세일도 하더라고요 지금. 개이득. 그리고 뭐 이제 하나 더 산 거 말하자면 여드름 패치. 피부 관리를 좀 해야겠더라고요 저도. 아까 말한 것처럼 요새 피부가 많이 안 좋아서. 마스크 왜 이렇게 붕 떠? 네, 마스크는 잘 써야죠 항상. 이제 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슝. 네, 이렇게 집에 왔습니다. 이렇게 오늘 머리 자르는 브이로그 한번 찍어봤고요. 브이로그 이거 찍기 되게 힘드네요. 앞으로 찍을 일이 없을 것 같은데 만약 네, 더 찍게 될 수도 있고 잘 모르겠습니다. 사실 저거 하고 싶을 때 하는 거라. 사실은 브이로그 찍는 게 옛날부터 좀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건데 이렇게라도 하니까 되게 버킷리스트 이런 느낌이고 좋네요.
머리도 뭐 괜찮은 것 같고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날입니다. 지금 이 구도가 제가 맨날 그 MBTI 쇼츠 찍을 때 거기에요. 정겹죠? 네. 그러면 뭐 다음에 보고 싶으시면 구독해주시고, 아, 이런 멘트 못하겠다. 네, 수고하세요. 충성!
안녕하세요. 와, 이거 편집하는 것도 되게 힘드네요. 세상의 모든 유튜버들 다 존경합니다. 와, 이거 자막만 몇 시간 달았는데 브이로그 이거 다시 못 찍겠네요. 네, 할 말 없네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바이.